꺼낼 거야. 난 말도 그냥 툭툭 뱉을 거야. 내 말은 너를 쿡쿡 찌를 거야. 네 맘을 계속 불편하게 만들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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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 나는 인디 싱어송라이터 가니아라고 해. 잽이라는 밴드에서 툭툭이라는 첫 자작곡을 이천십칠 년도에 발매하고 그 이후에 가니아라는 이름으로 일 년 뒤에 멈칫이라는 싱글을 발매하고 데뷔했어. 그 이후에 연인이라는 곡을 연달아 발매하고 지금까지 활동 중이야.
사라진 엘 그대로 stop oh oh. 도대체 널 딴 남자 우애할까 oh.
아, 여긴 내 앨범 속 세상인데 라이브를 들려주고 싶어서 준비하고 있었어. 음, 지금 굉장히 많이 떨리고 설레는 기분이 느껴지네. 촬영 중이에요. <laughs> 촬영하고 있어. <laughs> 어, 이번에 라이브는 좀 편한 방 안에서 엄청 이쁜 척하면서 찍는 컨셉이야. <laughs>
아, 아, yeah.
연인은 내가 진짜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모든 걸 다 제쳐두고 어딘가 한적한 곳에 가서 좀 쉬고 싶다라는 기분이 극에 달했을 때 만들어진 노래야. 그래서 이 노래를 듣는 사람들은 이 노래를 듣는 순간만큼은 참 편안한 기분을 많이 느꼈으면 좋겠어. 사실은 작업할 때는 그렇게 힘든 건 없는 것 같아. 좀 편곡적인 얘기를 할 때에도 음, 어려움을 겪어도 나는 되게 재밌게 느껴지거든. 홍보적인 측면에서 어, 나를 아는 사람들만 나를 서치해서 내 노래를 한정적인 사람들만 들을 수 있다는 게 좀 많이 힘든 것 같아.
지금 널 보면
음, 내가 생각하기에는 음, 내 목소리나 나의 곡들이 딱히 유행이나 시대를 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 어, 나의 노래는 좀 단순하고 쉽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 음, 사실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얘기해 주는 게 진짜 특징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 아직 많은 사람들이 나를 모르니까 어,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나를 알게 되면 그때 진짜 특징을 알게 되지 않을까?
짙은 석양 속에 지나가는 수많은 사람, 그 평화로운 풍경 속에 우릴 봐요. 나의 마음속에 자리 잡던 나쁜 생각들 그저 이 순간엔 지워버려요. 오, 그대의 두 눈 안에 내가 가득 담겼네요. 우리 오늘 하루 서로를 담으며 우리를 괴롭게 한 일들을 잊어볼까요? 나 얼마나 예쁘게 봐주실 건가요, 가요? 어느새 깊어진 그대 눈빛은 나를 봐요. 이 뜨겁던 붉은빛 저녁도 저물어가요. But 우리의 내일은 새롭게 시작돼요.
거예요. 떠나요 가요. 바이어도 빠빠바이어 뿌빠뿌바이 어따요 빠뿌 바이어 뿌바이 아름다운 바와오 바이어 빠뿌바이 뿌빠뿌바이 따루루 바이어 뿌바이 아름다다. 오, 우리의 지나왔던 시간을 보면 오, 서로의 마음고생이 많았어요. 우리 지금처럼 서로를 아끼며 부족한 맘 사랑으로 가득 채워나가요. 나 얼마나 예쁘게 봐주실 건가요? 가요. 어느새 깊어진 그대 눈빛은 나를 봐요. 이 뜨겁던 붉은빛 저녁도 저물어가요. But 우리의 내일은 새롭게 시작될 거예요. 떠나요 가요. 떠나요 가요. 좋아요 가요.